잠시 후 신랑 이재승 군과 신부 박수정 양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로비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서는 식장 안에 와 있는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고맙네, 고마워.
11시 예식 하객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사는 1시까지이며 지금
11시 예식 하객분들께 잠시 안내. 신랑과 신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양가 어머님께서 단상 위에 마련된 촛불을 점화하여 주시겠습니다. 양가 모친 입장! 신랑과 신부가 언제나 지금처럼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촛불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예, 하축에 불이 붙여졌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를 대표해서 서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누구보다도 긴장하고 있겠지만 신랑이 당당하고 멋지게 입장할 수 있도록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아낌없는 박수로 신랑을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준비되셨습니까? 목소리가 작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진짜 주인공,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님을 축복해줄 시간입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신부가 입장할 때 따뜻한 박수로 신부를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신부가 아버님의 손을 잡고 자신의 걸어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다음은 서로에 대한 사랑의 맹세를 담아 사랑과 신뢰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혼인서약서. 신랑 이재승과
신부 박수정은
부부가 되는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분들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이 자리에서 모든 분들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아들이 없으신 장인어른 장모님께 열 아들 부럽지 않은 듬직한 사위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딸이 없으신 시아버지 시어머님께 열 딸 부럽지 않은 애교쟁이 며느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아내의 손을 꼭 잡고 힘내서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여러분 신부분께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을 믿고 잡은 손 놓지 않겠습니다.
쓸데없는 술자리보다 아내와의 다정한 저녁 식사에 더 행복할 줄 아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백초망치는 요리 실력으로 남편이 알아서 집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전 제 앞에 아내가 김태희로 보입니다. 이 콩깍지 평생 벗겨지는 일 없이 살겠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저도 제 앞에 남편이 비로 보입니다. 이 콩깍지 평생 벗겨지는 일 없게 살겠습니다.
아내의 말을 귀담아 듣고 때로는 아내가 떼를 써도 받아줄 줄 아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말을 잘 따르고 때로는 남편이 고집을 부려도 져줄 줄 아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변치 않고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 맹세합니다. 2020년 1월 11일
신랑 이재승,
신부 박수정.
우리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부님께서 좀 많이 쑥스러워하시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로 신부님께 응원을 좀 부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안녕하십니까? 신랑 이재승 군과 신부 박수정 양은 일생을 함께 할 것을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맹세하였습니다. 이 순간 이후 부부로 새롭게 태어나는 두 사람이 오늘 맹세한 서약을 지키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곁에서 흐뭇하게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사랑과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해 주시고 두 사람이 맹세한 약속을 마음속에 항상 되새길 수 있도록 마음을 담은 힘찬 박수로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1월 10일 신부 아버지 박진용. 감사합니다.
결혼을 내딛는 이 두 사람의 인생에 앞으로 평생 지키게 될 소중한 말씀을 신랑의 아버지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신랑 아버지 이준섭입니다. 먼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양가 혼사에 귀한 걸음으로 축하해 주시고 자리를 빛내주시는 일가 친척 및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두려없이 부모 덕담으로 대신한다 하여 말주변 없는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약 30년 전 어느 날 사랑하는 아들 재승이가 태어나 참으로 기뻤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오늘 곱디고 온 신부 박수정 양을 맞이하여 백년가약을 맺는 이 자리 또한 오롯이 행복과 기쁨으로 충만한 것 같습니다. 곱게 잘 키워주시고 가르쳐서 부족한 제 자식에게 선뜻 결혼을 승낙하여 주신 신부 박수정 양 부모님께 참으로 수고하셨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두 사람을 태우고 갈 인생의 수레바퀴는 항상 깨끗하고 잘 닦여진 길만 가지 않습니다. 꼬불꼬불 비탈길을 갈 때도 있고 울퉁불퉁 포장되어 있지 않은 길을 갈 때도 있습니다. 크고 작은 일을 접할 때마다 부정보다는 긍정의 생각으로 내 주장보다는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다 보면 풀리지 않는 매듭은 없을 것입니다. 두 사람이 행복하고 잘 살아야 양가 부모님은 물론이고 주위 사람들도 더불어 편안해진다는 것을 꼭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끝으로 두 사람을 태우고 갈 인생의 수레바퀴는 브레이크도 없고 후진기어도 없습니다. 아쉽다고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마음 한 구석 후회할 일을 만들지 맙시다. 또한 열심히 살아갑시다. 일할 때도 열심히, 놀 때도 열심히. 훗날 서로 마주보며 우리 서로 잘 만난 만남이었다고 미소 지읍시다. 서로 자란 환경도 성격도 다르지만 오롯이 사랑 하나로 믿고 살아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재승, 박수정 사랑한다. 화이팅!
훌륭한 지혜 말씀 전해주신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없습니다. 이재승, 박수정 사랑한다. 화이팅!
화이팅!
네, 2020년 1월 11일 오전 11시 신랑 아버지 이준섭 일품. 감사합니다.
훌륭한 지혜 말씀 전해주신 아버님께 큰 박수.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와주시고 부모님 드리겠습니다. 부모님께 꼭 받으셔야 한번 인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사위 한번 안아주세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님이 신랑을 안아주시면서 귀에다 대고 용돈 좀 다오 라고 속삭여주셨습니다. 따님도 한번 안아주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낳아주시고 이렇게 멋지게 길러주신 감사한 부모님께 열심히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사랑해 엄마 아빠.
어머니 며느리 한번 안아주세요. 인사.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머니께서 며느리를 안아주시면서 속삭이주셨습니다. Welcome to 시월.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다음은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하는 의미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먼저 신부의 축가들이 첫 번째 축가를, 신부의 친구들이 첫 번째 축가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너 오늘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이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나를 웃게 해준 너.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오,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랑의 친구인 이윤태 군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한 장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나를 믿어준 너였잖아. 날 알아준 너 지켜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군것질에 말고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Everything 정말 까매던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아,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 보이지 않는 믿음으로 아픈 마음도 함께 기쁜 마음도 함께 나만 가졌으면 해. 약속해. 힘들 때 너의 눈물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정말 까매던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
여러분 신랑을 위해서도 축하자를 위해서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는 신랑의 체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엎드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나 하면 내려갈 때 수정아, 둘 하면 올라올 때 사랑한다라고 목소리 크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목소리 작습니다. 둘! 하나! 둘! 마지막 해보겠습니다. 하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폐병장은 오후 1시까지입니다. 둘! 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오늘 신부 아름답습니까? 그러면 행진하기 직전에 수정아 너무 예쁘다 라고 외쳐주시면 신부는 알면 잘해 라고 딱 한마디 하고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희망찬 출발을 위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목소리 크게 외쳐주시고 신부도 목소리 크게 알면 잘해로 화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신랑 신부 행진! 행진! 분들께서는 안내 장소가 다소 혼잡하오니
오케이, 좋아요. 하나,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결혼 축하드리고요.
네네.
엄마 아빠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일단 <laughs> 그동안 너무 속썩인 것도 많았는데 앞으로 결혼해서 저기 수정이랑 잘 살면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주면서 차근차근 갚아나갈게.
자,
사랑해.
우리 저 엄마하고 아빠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엄마 아빠 나 이렇게 키워줘서 고맙고 지금까지 속썩여서 죄송하고 더 이제 앞으로 갚아 나갈게요. 앞으로 잘 살게요.
앞으로 잘 살게요.
<laughs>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편하게 하시면 편하게. 원래 얼굴대로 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 안경 끼셨으면 끼시는 대로 하는 게 더. 한 칸씩, 어머니 한 칸씩 내려와요. 자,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시고 뒤에 한 줄로 와주세요. 뒤에 한 줄로 와주세요. 자, 여기 내려오시고 내려오시고. 하나, 둘, 셋. 신부님 좀 아름답게 두 손으로 던지는 센스 한 번 더 갑니다. <laughs> 자, 한 번 더 갈게요. 잘하셨어, 잘하셨어. 한 번 더요, 한 번 더. 한 번 더 갈게요. 신부님 천천히, 천천히. 서두르지 마시고. 하나, 둘, 셋. 오, 나이스. 자, 오케이. 자, 한 번 더 남았어요. 뒤로 좀 가십니다. 뒤로 좀. 자, 두 분 사랑의 준비. 키스 준비. 하나, 둘, 셋. 환호성. 한 번 더. 더 크게. 예! 오케이.